공부도 하셨잖아요. 전래놀이도 너무 훌륭해요. 근데 오늘은 주로 손바닥 가지고, 내 입을 가지고 간단하게 놀 수 있는, 좀 도구 없이도 해볼 수 있는 방법들로 좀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해서 힐링 그림책이라는 책 안에 있는 내용들을 토대로 웃음놀이까지 접목해서 한번 부지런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도 설명 한번 드렸었는데요. 저는 제 교육에서 늘 흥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다. <laughs> 물론 우리 원장님과 여기 계신 모든 선생님들은 늘 <laughs> 아까 담당 선생님하고 잠깐 인사했는데 흥이 <laughs> 깜짝 놀래. 제가 제 베스트 프렌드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분노하고 불안하면요, 성인 관점에서는 나도 모르게 불안해서 땀이 나고 갑자기 심장이 좀 뛰다가 갑자기 터질 것 같고, 여기서 더 심하면 이 심장 소리가 귀에 들립니다. 특히 집중도가 낮은 아이들이나 감정 컨트롤이 막 안 되는 애들, 옛날에도 있었지만 요즘 더 많다는 거죠. 옛날에 늘 있어요. 늘 있지만 요즘은 좀 더 숫자가 빈도수가 많다고요. 그럼 그런 아이들하고 노는 건 놀되 안정화 작업으로는 귀염새 오늘 하고자 하는 작업들 몇 가지 정도만 일단은 재밌게 놀아주시면 전두엽 활성화, 안 하던 행동들 해볼게요. 시작! 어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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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개입니다. 감사해요. 우리 엄마 한 명은 교사로. 어려운데? 근데 이왕이면 우리도 네! 토끼, 토끼야. 짧은 노래 하나 맞춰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시작! 한, 토끼. 애들은 되게 예쁘게 되거든요. 근데 저도 이상해요. 야, 근데 여기에서 더 말이 없으면요, 눈도 말을 안 들으면서 윙크를 하다가 이렇게 움직여요. 그리고 아침 10시부터 윙크를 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오늘은 눈을 뚫고 온 우리 전사들이잖아요. 스노우 전사들. 그래서 오늘은 좀 사명감을 가지고 이거 쉬운 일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.